이 청풍호 그 상류래요. 우측에. 예. 물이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우측에, 예. 좋으시는 분들 우측에 한번 보세요.
여기 그 여기 가면은 동산이라고 가봤어?
한 이십 명은 갔겠지 뭘 안 가겠네.
동산? 동산이 이름이 동산이야. 그런데 그 동산 네이버 찍어봐. 동산 남근석 찍어봐.
이것만큼 안 되면
우리나라에서 자연석 중에 남근석이라는 건 최고거든. 내가 거기다 한 찍어봤거든. 막 어떤 아줌마들은 막 안고 막 해. 똑같아.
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난 그런가 지나갈 때도
이십 명이 십 킬로미터 가니까.
자, 예, 우측에만 물만 봐도 좋잖아요, 기분이. 예.
아, 운학산?
아, 십 킬로미터 아,
예, 우측에 보면 이렇게 호수가 이렇게 보입니다.
맛있는 거 없더라고.
여기가 벚꽃이 야, 네.
와. 아니 벚꽃이
활짝 폈네.
이 전방에는 지금 벚꽃이 만개입니다.
터널이 있는. 아, 야, 이거 바람만 불으면 다
지금이다.
민경이에요? 이거 뭐 여기 주세요.
그리고 꽃이 뭐가 있는지 알아? 복숭아.
이 사진은 또 찍으면 안 나와, 이거. 벚꽃은 또 깔끔하게 안 나와, 이게.
맞아요. 그냥 이렇게.
어. 그 복숭아꽃 같은 거 그런 게 잘 나오지.
네, 맞아요.
야, 진짜 야.
그러니까 나는 이거 보러 왔거든.
아, 만발인데, 여기.
결정이네.
그래?
이 벚꽃 그 차 회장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거예요. 마음껏 보세요.
그리고 여기가 영화 그 촬영도 많이 하거든. 이게 인위적으로 이게 요 여기 돌산이 있어요. 돌산. 그 인위적으로 조성을 했는데 아주 멋있어.
보여서 안 돼. 잠깐만 선배님, 나 엉덩이
옥순대교 이제 거의 다 왔어 이제.
끝났다.
여기 봐봐. 야.
서산은 이파리랑 서산은 이파리랑 같이 핀대.
야, 여기 오늘 벚꽃 때문에 이렇게.
아따, 이 버스 좀 봐라.
아, 그때는
아니 아니 막힌 거 아니에요. 여기서 사진 찍으려고 그래 이 사람들.
사진 찍는 거야? 이거 돌산 돌산.
요, 요 인, 인공으로 이렇게 했어.
돌사진?
여기 돌산 때문에 여기서 사진 찍고 가려고 차를 세웠나 봐요.
이거 돌산 만드는 거고, 이거.
돌산이 괜찮네. 네, 우측에 보세요. 우측에.
아, 이제
아, 여기 와본 것 같다.
예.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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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지나가요 여기.
예, 다음에 그 식구들이랑 오세요. 다른 사람이 오지 말고요.
식구들하고 우리.
그러니까요. 예, 그거 능력대로 하시고요. 식구들 한번 이렇게 모시고 오세요.
아, 여기 벚꽃 여기가 멋있어.
쨍한 날보다 더 은은한.
완전히 만개했네. 어. 이거 바라보는 건 찍으면 하거든.
아, 저 형님이 지금 저기 저 저거 찍고 있구나, 동영상. 이제 올리면 카페 가서 봐.
지금 저 조대장 목소리만 다 들릴 것 같아요. 하여튼 뭐 저 우리 차 회장님이 이 벚꽃 만개 만들으라고 고생 많으셨어요. 하여튼 뭐 너무 감사하고요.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역시 우리 차 회장님이 준비하느라고 고생하셔갖고 그렇게 그것도 어제 밤중에.
어제 밤중에.
다 핑계하느라고 너무 저
아유, 앞에 보세요.
네. 이거 딱 축제 하더라고. 저번에 인터넷. 노란 것 같더라고나. 저거 오래됐어 저렇게 된 지가. 누가 이제 펜션 같은 거 지으려고 다 묻어놨나 봐.
어, 저게 리조트인가 봐. 어, 리조트. 저 리조트 질라다 부드러운 거요.
그러니까 오래, 오래됐어 저렇게 된 지.
그 저거를 안 한 것 같아.
다 지어놓고서 이제
다 문 닫은 것 같아. 허드라 것 같아.
일부라도 저거 다 한 번에 하다 다
들어.
저러면은 은행하고 땅 좋다고 막 얽히고 설켜서 저거 부를 수가 없어.
어우, 벚꽃 멋있다.
야, 벚꽃.
넘어가면 여기 조금 지나가면 이제 동산이 나와. 동산이 여기가 이렇게 금수산, 동산, 그 제비봉
여기도 진짜 저런
이것도 오래잖아. 여기 나무 다 비해야 되고.
타이틀이 나네.
이게 나무 비해야 되거든. 이쪽에서 뻗어가지고 차에 다.
여기가 지역, 아,
응. 많이 비 없으면 이쪽에 나.
어려우면 내가 여기 제천 택시라고 여기 딱 그 택시기사분 전화번호 가지고 인천에서 터미널 첫 버스 타고 제천 와갖고 제천 아이씨 딱 빠지면서 전화해요, 그 아저씨한테. 그럼 아이씨 빠지, 빠지겠습니다. 이만 원이요.
아, 완전히 만개. 완전히, 완전히 저번에.
저기 제주도는 더요. 제주도.
그래요?
제주도는 진짜 노란이 엄청 많아 치다가.
아, 근데 뭐 식당 하는 것보다도 펜션 같은 것도 하루에 뭐 저 저 풀빌라 같은 것도 뭐 십몇만 원씩 하더니 그 사람들은 어떻게 먹고 살아?
그 중국 막 너무 과열돼갖고 중국 관광객들이 영원할 줄 알았는데 안 오니까. 그래요. 아니 그런데 그 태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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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있잖아. 맹인 맹인 가수 있잖아.
아, 이용복이
네, 거기 가서 이제 친구들 이십 일인가 저녁 때 모였는데 커피 한 잔에 뭐 만 원, 만 이천 원.
야, 이 소나무들 봐봐, 아주 화이트네. 음, 인위적으로 만든 것 같죠?
어. 이게 만, 저, 아, 저기는 다 만드는 거 아니야, 다.
아, 그러게 소나무가 너무 이쁜 게 만들고 만들었어.
아니요, 비싸다니까.
저게 저게 아마 저게 저게 동산일 거야.
터널 터널이 많이 가버렸다.
우리가 이제 삼천마을로 넘어가면
비가 많이 안 와가지고 우리
서울에 뭐 비가 왔지. 눈도 안 오고 비도 안 오고.
뭐가 옮기셔야지.
그래도 분명히 이렇게 저 해도
봄에도 비가 난 볼 때는 뭐 십 밀리미터, 뭐 오 밀리미터.
야, 멋있다.
오.
저기 아마 저기 월악산 저게 저거 뭐 저 저거 될 거야. 저기 높은 게.
우리 차 회장님이 동문들을 위해서 이 고생하셨어요. 다시 한번 박수. 아, 감사합니다. 아유, 여기 보세요.
야, 산이랑 안 가도 되었다. 산에.
와, 완전 터널이다.
아, 완전 망했다. 완전 날짜 잘 맞췄네.
날짜 아, 제대로 맞췄구만.
예, 진짜 제대로 맞췄네.
전화 오바 전화.
어, 저기.
여의도 벚꽃은 벚꽃도 아니야.
나 오늘 여기 무지하게 걱정했거든. 차가 무지하게 막힐까봐.
요 막히면요 못 갑니다.
야, 비가
와, 터널 나온다.
와, 터널이다, 터널.
여기는 완전히 터널이다.
어저께 그 우리 조 대장이 여기 교통정리하라고 아마 여기한테 전화했나 봐요. 정동찬 선배님한테. 그래서 다 정리가 돼 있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유, 진짜 말도 잘해.
아,
아, 여기도 터널이, 여기는 터널 들어가다.
저기 이제 저기 다 왔어. 저기 저기 있다 내려서 저 사진 한번 찍고 여기.
야, 저쪽 금나는 저 금나는 진짜 만발이다. 저쪽.
대박이야, 대박.
저 산꼭대기에서 이거 찍었던 자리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한대요? 여기 비닐에다 넣어야 돼.
이거 취해야지 이제. 어떻게 좋아서 다 꺼내.
저 건너편.
근데 못 먹어 이거는.
어디가?
야, 여기가 여기가 셋째 주가 원래 갈 곳이 무지하게 만만하는데 올해는 둘째 주네.
비닐로? 형수야, 비닐을 좀 달라고.
올해가
정 지금 정 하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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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다, 있다. 이따 내릴 적에. 조금 늦게 내리면 되지, 뭐.
근데 거의 다 왔으니까 준비하고 거의 다 왔으니까 준비하고
근데 이 벚꽃은 나무가 보면 볼수록
반대 사진 찍고 출발하는 걸로.
야, 비닐로, 비닐로. 비닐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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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덮어놔야지, 이거 덮어놔야지.
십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어?
몇 킬로 남아?
십이, 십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십이 킬로미터 남았죠?
십이 킬로? 아이고. 이렇게 많이 남았어?
네.
뭘 쏜다고? 아유, 너.
어, 이것도 저건데?
박스 속에다 올려놔, 속에다.
가져가면 안 돼요? 판에?
가져가 되죠. 되죠. 근데 어떻게 갖고 와요?
안에 가져가도 돼. 새우도 너 줘야지, 이거. 형수야. 비닐봉지 어디 있어?
누구 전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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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래?
아, 저기 있어.
응? 응.
어디다 놓지?
응?
아니, 저기 어, 휴지
여기 비 하나도 안 와.
기억나네?
저기 뒤에 휴지 있어.
비 나오는 거야.
뒤에 휴지 좀 알아.
비도 안 오고 그냥 너무 좋아가지고 에너지
우리 여, 여기서 내릴 거야 이제.
이 옥순대교야? 이게 그 대교 같아.
그냥 그냥 와 벚꽃이 너무 벚꽃 터널을 그냥 지나서 옥순대교 넘어가.
만발했냐? 아, 여기 사, 산에서 딱 보니까 이거 보이는구나.
너 머릿고기 산에 갖고 온 거라. 그냥 밑에는 챙겨서
조금씩 챙겨서 갖고 와. 일단은 못 먹으니까.
음.
많이 남았어? 김치하고 챙겨 갖고 오면 되겠다.
그거 아니야?
비닐봉지에 싸버려, 다.
건너면 안 되는데.
요 좌회전이요, 좌회전.
어, 좌회전 할 거래. 거의 다 온 거예요, 그럼?
아니요, 멀었어.
아니요, 좀 더 가야 돼.
누가 묻어가지고 되면 전화. 우리 그게? 이게 옛날 구도로인가 봐, 이게.
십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직도 십이 킬로미터면은 엄청 가야
한참 가야 돼.
어, 길이 왔다 갔다 되고.
아,
이거 계속 그래요.
너무 안 먹는다.
이거 계속 왔다 갔다 해요.
나 아무것도 못 하시죠.
어, 길이 엄청 험해.
그 물 있어, 물.
그제 가가지고 와.
산에서 뭐
이걸 만드는 거야 다. 진짜도.
내가 여기서 가다가 내가 타고 가다가 여기서 돌아가면
건우 대장에도
또 시켜. 마루바시를 있는 대로 먹고 와.
어, 괜찮아.
먹을 만큼만 놔둬.
잠깐만 찍을 거예요?